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수익이 터지는 신호, 급등 신호입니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요. 오늘 시장에서의 특징주들부터 이 LG에너지솔루션 관련해서 코멘트 해드리고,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는 분들은 단기 급등주 무료로 받아가실 수 있기 때문에 구독 누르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의 특징주 한번 간단하게 한번 짚어볼게요. 먼저 이 비덴트, 비트코인 관련주죠. 이 러시아가 루블화 폭락으로 이 비트코인을 사재기했다는 소식에 오늘 급등을 보였습니다. 이 우크라이나를 침공한 러시아가 국제사회에서 이 대대적 금융 제재를 받으면서 이 대안으로 이 비트코인을 이렇게 선택을 하게 된 거죠. 두 번째는 중앙에너비스 유가 관련주고요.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이 지속되면서 이 전세계적 에너지 공급난이 현실화할 것이라는 이 의견에 오늘 유가 관련 이렇게 급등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SDN, CS윈드 같이 설명을 드리면, 이 러우 사태로 인해서 이 신재생 에너지가 지속적으로 이렇게 부각을 받고 있어요. 그러면서 마찬가지로 오늘 급등이 나와주었죠. 마지막으로 M게임, 게임 관련주고요. 게임 매니아 채널링을 개시하면서 오늘 좋은 시세 이렇게 나와주었습니다. 오늘 특징주들 간단하게 살펴보면 결과적으로 이 러우 사태로 영향을 받은 종목들 위주로 이렇게 시세가 나와주고 있는 모습이죠. 뉴스나 기사를 보면 참 안타까운 마음이 드는데 하루빨리 이 전쟁이 종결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오늘 LG에너지솔루션 그리고 무료 추천주까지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릴 텐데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자, 그러면 LG엔솔에 대해 설명을 드려볼 텐데, 여러분들 단기적으로 이 LG엔솔 시세가 잘 움직여주지 않아서 좀 답답하시죠? 그리고 시장도 좋지 않다 보니 주가는 이렇게 계속 밑에서 이렇게 내리꽂고 있는 모습입니다. 여러분들 많이 답답하실 거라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 죄송하지만 지금 이 종목은 지금 답답할 수밖에 없는 컨디션이에요. 제가 그 이유가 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볼 거고, 장기적으로는 일단 무조건 이렇게 우상향으로 갈 수밖에 없는 종목인 건 여러분들도 다 알고 계실 겁니다. 근데 당장 우리 눈앞에 2, 3년이 너무나도 힘든 시간을 보낼 수밖에 없는, 지금 상황이 너무나도 힘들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는 거죠. 결국에 장기적으로는 좋다고 떠들지만 지금 당장 여러분들이 원하는 단기적 상승 추세로 이렇게 전환되기에는 버거운 점이 한두 가지가 아니다. 그래서 저는 증권사 측에서 올려주는 이 여러 가지 리포트들을 다 봤는데, 여러분들께 이제 설명드릴 수 있을 만한 내용이 잘 요약 정리가 되어 있고, 그리고 제가 생각하는 관점하고 상당 부분 흡사한 내용들이 있어서 이 보고서를 가지고 왔습니다. 자, 보시면 밑에 여러 가지 글자들이 이렇게 내용들이 있지만 사실 딱 요 빨간색 글씨 있죠? 이것만 보더라도 여러분들 저랑 대화가 되실 거예요.
자, 첫 번째, 여기 중립이라는 이 글자 보이시죠? 이건 투자 의견이에요. 이 사라는 의견도 아니고 팔라는 의견도 아니고, 그러니까 단기적으로는 좀 애매한 거라고 이렇게 판단하는 거죠. 저점도 안 나왔고 지금 당장 오를 수도 없고, 그러니까 중립인 거죠. 그죠? 근데 지금 중요한 건 뭐다? 목표 주가를 하향 조정했다. 아니, 상장될 때만 해도 100조니 200조니 100만원이 어쩌니 떠들고 이렇게 다 떠들어 놓고 이제 와서는 이 40만원대를 얘기하면서 목표 주가를 이제 와서 하향? 그런데 죄송하지만 지금은 이게 맞다. 냉정하게 보면은 지금 이게 맞아요. 자, 보시면 올해는 성장하기 위한 발판이 되는 해라고 하죠. 성장을 하기 위한, 우리가 이제 전기차 시장, 특히나 이 전기차 관련된 2차 전지 섹터에 전반적으로 성장의 정점으로 혹은 이제 성장이 본격적으로 빵 터질 수 있는 시기를 갖다가 25년이라고 통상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글로벌 국가들이 이 내연기관을 탈내연기관으로 바꾸는 시점이 평균적으로 빠르면 25년에서 30년이다라고 이렇게 보고 있어요. 근데 아쉽게도 대한민국은 현대차, 기아차가 탈내연기관으로 전환되는 시점을 30년부터 35년을 보고 있다는 거죠. 이거는 우리나라가 현대차, 기아차가 주가가 못 가는 이유도 여기에 있다고 보는데 여러분들 이것도 아셔야 해요. 아무튼 올해는 성장을 위한 발판이 되는 해. 제가 방금 말씀드린 적어도 25년이 이 성장을 위하는 이 단어의 기준이 될 것이다. 그걸 위한 발판이 되는 해다. 지금 우리가 현재 놓여진 이 시점을 25년을 위한 발판이 되는 과정으로 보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 발판이 뭐예요? 밟으라고 발판이에요. 아무튼 최근에 이제 4분기 실적을 보시면 컨센서스에 못 미쳤는데, 컨센서스에 못 미친 이유는 크게 두 가지라고 보시면 돼요. 대표적으로 상여금. 상여금을 대표적으로 4분기에 많이들 지급하기 때문인데, 이 상여금을 지급하게 되면 인건비에 포함되죠. 인건비는 기본적으로 판관비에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영업이익이 축소될 수밖에 없는 점. 두 번째로는 원자재 가격이 너무 많이 올랐죠. 그런 것들로 인해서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제조업 기업들은 기존에 잡았던 이 컨센서스 대비해서 다운된 컨센서스를 발표를 했습니다. 그게 이 성과금 포함해서 지나친 물가 상승, 그 다음에 원자재 가격 폭등, 물류비 상승, 뭐 운임비, 이런 것들 때문에 우리가 시장에서 예상했던 이 컨센서스를 대부분 못 미쳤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그 다음부터는 23년도 고속성장이 예상되지만, 자, 지금 몇 년도예요, 여러분들? 22년도죠? 22년도는 생각보다 낮은 매출 성장과 낮은 수익성, 올해 내내 투자자에게 근심거리가 될 것으로 예상. 제가 바라보고 있는 게 바로 요 부분입니다. 여러분들 단기적으로 이 종목 왜 안 올라? 이렇게 이야기할 수도 있지만 여기서 말하는 낮은 매출 그리고 낮은 수익성, 이게 지금 저 또한 걱정하고 있는 내용이 여러분들께서도 같이 고민해야 되는 부분인 겁니다.
자, 그러면 왜 지금 수익성과 매출이 안 따라오는지 이 부분도 고민해봐야겠죠. 먼저 전기차 시장의 성장. 전기차 시장이 커져가고 있는데 우리가 예상했던 속도만큼 못 따라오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뭘까요? 대표적으로 이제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반도체겠죠. 이 차량용 반도체입니다. 반도체 품귀 현상이라는 말을 저는 적어도 이제 2년 전부터 이렇게 공격적으로 듣고 있는데, 아직도 반도체 기업들은 이 차량용 반도체에 공격적으로 투자를 하거나 증설하는 기업을 솔직히 말하면 아직 눈에 띄게는 없습니다. 왜 아직까지 없을까요? 그 이유는 마진이 안 된다. 돈이 안 된다. 똑같은 생산 라인에서 이 생산을 하더라도 PC나 이런 쪽으로 생산했을 때 마진율이 좋고 단가가 좋은데 이 차량용 반도체 생산해봐야 오히려 돈이 안 된다는 겁니다. 오히려 삼성전자나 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는 이 차량용 반도체 사업 파트를 축소시키고 있어요. 이게 지금 전기차 시장의 발목을 잡고 있는 절대적 요인입니다. 그래서 전기차 시장의 성장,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목표 주가를 하향 조정할 수밖에 없는 이 내용이 이 해소되는 시점, 이 시점이 결국 매수 타이밍이 될 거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럼 이 이야기에서 해소되는 시점이 첫 번째 이유로 뭘 봐야 할까요? 전기차 시장의 성장이라는 건 결국 차량용 반도체 공급이 원활해지는 이 시점을 확인해 봐야겠죠. 이 내용 반드시 기억했다가 여러분들 이슈를 체크하면서 주주님들은 이 비중을 더 실어보실 수 있을 거고, 신규로 매수하시는 분들은 매수 타이밍을 확인해 볼 수가 있겠죠. 두 번째로는 인플레이션. 지금 물가 상승 말도 아니죠. 이 지나친 원가 상승률이 발목을 잡고 있다. 지금 원자재 가격들이 폭증을 보이고 있는데 이 원자재를 핵심적으로 파고 들어가면 가격이 빠질까 안 빠질까를 또 고민해 볼 수가 있겠죠. 기본적으로 이제 수요가 급증해서 가격이 높아지는 원자재랑 공급이 부족해서 가격이 높아지는 게 있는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2차전지에 대표적으로 쓰이는 이 니켈이나 코발트, 망간, 알루미늄 이런 애들은 수요가 높아져서 급증을 하고 있기 때문에 가격이 치솟고 있죠. 연준에서 이제 금리 인상을 해서 이거를 막겠다고 떠드는 게 공급이 적은 놈들을 커버할 수 있지만 수요가 많은 놈들은 쉽게 커버할 수 없을 것이다. 그럼 이거는 수익성을 해결하는 고질적인 문제가 되겠죠. 그죠? 물론 이런 원자재 가격들이 시장의 적정 가격 대비해서 너무 overshooting한 부분은 없지 않아 있습니다. 이 부분이라도 잡아주면 그래도 좀 한시름 놓을 수가 있겠죠. 결국에는 기업들이 아직 이익을, 마진이 이게 크게 남지 않는다라는 점, 이 부분을 체크해 보셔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최근 이제 CATL이 실적 발표를 했을 때 11%에서 13%대의 OPM을 기록했어요. 이 OPM은 영업이익률을 이야기합니다. 근데 LG엔솔 포함해서 이 국내 배터리 3사는 평균적으로 3에서 4%대예요. 아직 5%가 좀 안 되고 이거는 진짜 굉장한 큰 차이를 보이고 있죠. 이런 부분들이 결국에는 수익성에 대한 우려가 아직도 크기 때문에 주가가 올라갈 수 있는 요인들은 다 발목을 잡아버린 상황인 거다.
그동안 그냥 좋다 좋다 커질 거다 커질 거다, 이거는 뭔 이야기다. 최소 언제부터? 25년부터. 주가는 통상 1년, 1에서 2년치 먼저 선반영을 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23년도부터는 그런 부분을 주가에 반영할 수 있지만 어쨌든 중요한 건 25년을 기준으로 봐야 한다. 그래서 여기 보시는 것처럼 가장 고성장할 미국 전기차 시장, 이건 미국 기준으로 했을 때 전기차 시장이 가장 커진다라는 뜻이에요. 근데 우리나라 배터리 3사가 미국 시장에서 25년도에 미국에서 생산하는 전체 배터리의 55%를 우리나라 배터리 3사가 차지한다고 하는데, 그 중에서 1위 배터리 기업이 어디? LG 에너지 솔루션이다. 이렇게 보고 있다. 그래서 이때 돼서는 정말 압도적으로 주가는 퍼포먼스도 더 있겠지만 지금 단기적으로는 뭐다? 부진한 부분이 많고 해결해야 되는 관문이 많다. 그래서 여기 보시는 것처럼 가장 고성장할 전기차 시장의 압도적인 1위 기업, 이 부분만 보시면 여러분들 당장에 막 사고 싶고 그러죠. 그리고 성장성 높음, 너무 사고 싶잖아요. 그쵸? 그런데 여기 보시면 또 장기 관점으로 투자를 하신 분들은 지금 너무나 좋다. 하지만 단기적으로 시세가 안 움직이는 분들에 대해서는 너무나 힘들다. 하지만 여러분들의 발목을 잡고 있고 여러분들을 답답하게 하는 게 뭐다? 이 장기라는 두 글자가 여러분들의 발목을 잡고 있다. 그래서 여러분들 투자 성향에 맞게끔 이 내용을 참고해서 장기적으로 투자하시는 분들은 지금 투자가 좋겠지만 단기적인 시세를 뭔가 기대하시는 분들은 새로운 갑작스러운 모멘텀이 붙어주지 않으면 자체적인 성장 스토리만 봐서는 아직까지는 버거운 점이 더 많다. 아시겠죠? 이거는 여러분들 투자 성향에 맞게끔 판단해서 결정을 내리시면 됩니다. 아무튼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보고서를 같이 살펴보면서 이렇게 쉽게 이해를 도와드렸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하고요. 오늘 제 영상에서 마지막으로 공식 무료 추천주가 있습니다. 아직 구독, 좋아요 안 눌러주신 분들은 다시 한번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제 영상에서 공식 무료 추천주는 이 우리넷이라는 종목입니다. 추천 사유를 보시면 차세대 통신 보안 기술, 이 5G 플러스라는 기술인데 삼성전자와 함께 5G 모듈을 상용화한다는 소식에 최근 이 의미 있는 시세가 이렇게 연출이 되었죠. 특히 이 모듈 자체가 국산 1호 모델로 로봇 등에도 이제 적용해서 상용화한다는 건데요. 지난 수년간 이제 화두가 됐던 그 메타버스 세상을 모바일로 확장한다는 계획까지 이렇게 갖추고 있습니다. 삼성전자뿐만 아니라 국내 통신 3사가 이 차세대 5G 플러스 기술 개발 집중하고 있는데, 이 우리넷이라는 기업에서 RF 안테나와 단말기 모듈 등을 개발해서 공급을 하고 있죠. 간단하게 몇 가지를 짚어보면 뭐 로봇이나 TV, 뭐 스마트 케어 제어기기 등에 뭐 이렇게 활용해서 활용할 예정입니다. 리스크라고 본다면 이 소형주인 점을 감안해서 변동성이 클 수가 있다는 점 체크를 해보실 수가 있고요. 가격 전략으로는 1차 매수가 9,700원. 그런데 시장이 만약에 좋으면 플러스 50원에서 여유있게 조금 이렇게 보실 수가 있고, 시장이 안 좋게 되면 마이너스 50원에서 9,650원에 이렇게 접근해 보시는 거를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차 매수가 같은 경우는 9,400원 똑같이 이 플러스 마이너스 이거 적용하시고요. 그리고 손절가 같은 경우에는 9,200원으로 손절 대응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종목은 이 조이시티라는 종목입니다. 이 추천 사유로는 이제 신작 P2E 게임이 출시가 되었죠. 글로벌 정식 서비스를 실시한다는 소식에 최근 의미 있는 시세가 이렇게 연출이 되었습니다. 급등신호 포착했고요. 추가적으로 코멘트를 해드리면 이 게임 자체가 과금 없이 게임을 할 수 있다는 장점과 이 밀리코 토큰으로 교환할 수 있다는 부분이 긍정적으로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이 게임으로 돈도 벌어갈 수 있다는 점에 한 번쯤 해볼 만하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지는데, 저는 사실 게임을 좋아하지는 않지만 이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돈도 좀 벌어가시고 게임도 하시면 좀 일석이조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한번 해봤습니다. 그런데 이거 게임 홍보 아니고, 예, 이거 홍보 아니고 이 무료 추천주를 드리러 온 건데 갑자기 게임 이야기로 넘어갔네요. 아무튼 돈도 벌 수 있는 게임이 출시가 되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이 리스크적인 측면으로는 이 게임의 흥행 여부겠죠. 그죠? 그리고 가격 전략으로는 1차 매수가 9,500원 부근에서 접근해 보시면 좋겠지만, 최근 우리 시장이 아직 여러 이슈들로 인해서 참 쉽지 않죠. 그죠? 그래서 시장이 좋지 않으면 마이너스 50원에서 9,400원, 450원 부근에서 1차 매수를 진행하시면 되겠고, 반대로 시장이 좋으면 플러스 50원에서 9,550원 이렇게 여기서 접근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2차 매수가는 지금 제시한 대로 8,800원 부근에서 이렇게 하시면 되겠고, 손절가는 8,700원 짧게 대응하시면 되겠죠. 그런데 여러분들 중 손절 대응 어려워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그죠? 마지막으로 단기 매매에 대해서 몇 가지 말씀을 드리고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추천주 다 받으셨다고 지금 영상 종료하시면 안 됩니다. 오늘 제 영상에서 어쩌면 이 단기 매매에 대한 이야기가 여러분들께는 더 중요한 공부가 될 수가 있어요. 단기 매매에 있어서 여러분들 가장 중요한 게 뭐라고 생각하세요?
바로 생명줄입니다. 이 생명줄 같은 게 뭐냐면 이 회전율, 기회비용, 매몰비용인데요. 이걸 못 살리시면 단기 매매 절대 하시면 안 돼요, 여러분들. 손절이라는 것은 물론 아프고 쓰립니다. 물론 손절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오게 되면 손절하는 게 맞아요. 하지만 손절하고 종목을 교체했을 때 여기서 수익을 복구하시면 되잖아요. 제가 추천드리는 종목들 대충 집어서 고르는 종목들 절대 아닙니다. 단기적으로 충분히 급등 노려볼 만한 종목들 위주로 추천을 드려요. 그런데 예를 들어서 마이너스 7%에서 손절을 했다고 가정을 해보면 다들 아까워하시잖아요. 그죠? 아까워할 필요가 전혀 없다는 겁니다. 제가 드리는 종목들 자금이 유입되고 이런 2차 전구로 충분히 상승 노려볼 만한 종목들이기 때문에 플러스 5에서 10% 이상 수익을 내는 종목들이기 때문에 이 회전율을 고려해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내가 여기 물려있다고 이거 손절 못하고 묶여있으면 기회비용과 매물비용 같이 날아간다. 이걸 손절 대응하고 다음 종목을 우리가 접근했을 때 이 기회비용과 매물비용 살려서 이 회전율을 높여서 충분히 단기적으로 손실 복구할 수 있는데 이걸 안 지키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다는 거죠. 아무튼 손절 대응 어려우신 분들은 단기 매매 하시면 안 돼요. 그냥 단기 매매에 있어서 이 생명줄들을 그냥 끊어버리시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아무튼 오늘 특징주부터 이 무료 추천주까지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어떻게 좀 도움이 되셨나요? 저는 여러분들에게 핵심적이고 필요한 부분만 말씀을 드립니다. 요즘 시장이 어쩌니 저쩌니 하는 건 그건 여러분들 몫이에요. 뉴스나 기사 찾아보면 다 나오잖아요. 그죠? 저는 그냥 여러분들이 단기적으로 수익 낼 수 있는 그런 종목들, 그리고 그런 종목들만 제가 선별해서 가지고 오기 때문에 단기적 관점으로는 충분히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아무튼 오늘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급등신호였습니다.